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핫또 핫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뭐 재테크면 재테크, 뭐 국제정세면 국제정세, 뭐 반도체, 뭐 파운드리, 뭐 에이피, 뭐 다, 다 됩니다, 여러분. 이미지 센서 뭐 싹 다 됩니다. 다 가지고 오십시오. 예, 뭐 그 차트, 뭐 부동산, 하여튼 뭐 돈 되는 거라고는 다 알고 있는, 예, 사랑합니다. 백만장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자, 어, 삼성전자 이 전략으로 어, 양시장 다 잡는다, 양시장 다 먹는다. 그래서 오늘은 어, 파운드리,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에이피 아주 중요하죠. 요 이야기, 어, 딴 데서는 못 듣는 이야기, 제가 한번 지금 삼성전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있는지, 뭐 최근에 뭐, 뭐 오 세, 오 나노, 뭐 이 세대, 삼 세대 요 그런 이야기 말고, 그거는 지금 큰 대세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내용이 아니고, 자, 요거 이야기, 파운드리 이야기 먼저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 재미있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조금 특별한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외주를, 외주화를 잘 안 시키거든요. 웬만하면 자신들이 외주화를 잘 안 시키는데, 이번에 특별하게 이제 대만에 유엠씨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파운드리 업체가 여러분들 유엠씨가 어, 전 세계 한 사 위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작은 회사는 아니에요. 이 유엠씨하고 손잡고, 예, 코로나인데 하여튼 손잡고, 예, 이십팔 나노 이미지 센서 신호 처리 장치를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유엠씨에서. 이게 이제 삼성전자 거를 지금 여기서 생산을 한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와 유엠씨는 아이오셀 이미지 센서를 협업하기로 했는데요. 어, 이미지 센서, 아, 요, 어, 이미지 센서 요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센서는, 음, 여러분 카메라 렌즈, 우리 휴대폰 카메라 렌즈 있죠. 거기에 보면은 이제 빛이 들어오죠. 빛이 이제 막 이렇게 막 빛이 들어와요. 예, 밝은 데 빛이 딱 들어오면 이 빛을 디지털 신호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이미지 센서 반도체. 어, 삼성전, 근데 이제 좀 특별한 게 이번에 좀 재밌는 케이스가, 이제 야, 너희 이거 몇 개라, 너희 좀 해봐라 하고 설계도만 준 게 아니라, 어, 설계도도 주면서 뭘까지 줬냐면, 어, 설비까지 같이 줬어요. 그 설비를, 설비를 제공하고 삼성전자에서는, 유엠씨는 어, 제작 공장, 예, 공장, 그 다음에 파운드리니까 당연히 공장이죠. 그 다음에 오이엠, 뭐 이런 운용을 맡게 된, 이렇게 했는데요.
결국은 뭐냐면, 결국은 삼성전자는 지금 일본의 소니가 이미지 센서 전 세계 일 등이거든요. 왜냐면 애플이 뭐 여기 다 하고 있으니까 일 등 할 수밖에 없는데, 소니가 어디를 맡기고 있냐면 이거를 당연히 TSMC에 맡기고 있겠죠. 그러니까 삼성은 이걸, 이거를 어떻게 판을 짰냐? 자, 그럼 우리는, 우리가 소니라면 TSMC는 유엠씨가 한다. 이렇게 유엠씨하고 손을 딱 잡았어요. 손 딱 굳건하게 잡았는데, 어, 지금 글로벌 파운드리가 점유율이 한 칠 점 칠 퍼센트, 유엠씨가 칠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사실은 일 등, 이 등, 그다음 삼, 사 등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두 개 다 뭐 비슷한데 smic는 뭐 사 점 오 퍼센트, 저기는 뭐 그냥 뭐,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운드리에 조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지금 삼성전자가 유엠씨뿐만 아니라 글로벌 파운드리하고도 협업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 결국 지금 파운드리도 외주화 전략을 간다. 이 외주화 전략을 통해서 결국은 TSMC를 잡겠다는 거죠. TSMC를 잡겠다는 거고, 이 외주화 전략은 삼성전자는 누구한테 주겠습니까? 당연히 유엠씨, 그다음 글로벌 파운드리겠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어, 지금 이게 이십팔 나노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제가 봤을 때 십사 나노 이상 급들은 이제 외주화 전략으로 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어디에 집중한다? 예, 선단공정 오 나노, 삼 나노 여기에 집중해서 결국은 어, 경쟁력을 더 배가시키고 경쟁사 대비 원가 경쟁력을 더 앞서겠다는 전략으로 저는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따끈따끈한 깨알 같은 지식과 정보 여러분들 이 정도 되면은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예, 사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에이피. 자, 스마트폰 에이피가 뭐냐면 여러분들 컴퓨터로 치면 씨피유입니다. 여기서 이제 연산 뭐 어, 연산하고 그래픽하고 여러 가지 어떤 두뇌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에이피입니다. 그래서 가장 스마트폰에서 가장 어, 핵심이 되는 그런 어, 이제 칩인데요. 이게 지금 삼성전자가 그 뭐, 뭐에 약하냐면 어, 그래픽이 좀 약합니다. 그래픽. 그래픽이 약, 약해서 어디하고 협업을 하게 됐냐면은 미국의 에이엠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에이엠디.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그래픽 쪽에 지피유 어, 쪽에 상당히 이제 경쟁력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에이피를 이르면 올 하반기에 어, 그 에이엠디하고 협업한 게 지금 이제 나오는데요. 이제 요게 나오면 어, 이제 지금 삼성전자가 조금 에이피 시장에서는 야-, 조금 약한 편인데, 이제 다시 한번 재, 도, 재도약을 노리는, 재도약은 아니, 아니고 하여튼 조금 이제 시장을 조금 잡으려고 하는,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이야기 좀 할게요, 여러분. 지금 음, 삼성전자가 지금 사실 납품을 가장 시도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 중국의 샤오미, 뭐 오포 뭐 이런 쪽이거든요. 여기 지금 뭐 자체적으로 에이피 개발한다고 지금 난리 났죠. 뭐 지금 외국인들 고문하고 지금 전기 고문하고 물 고문하고 지금 난리 났는데, 근데 이제 얘네들이 어, 에이피를 이제 설계를 하면 물론 우리가 파운드리를 가져오고 오는 것도 좋습니다. 파운드리만이라도 가져오면 좋지만 제일 좋은 거는 이 친구들이 우리 에이피를 쓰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이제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중저가는 어, 대만의 미디어텍, 고가는 이제 퀄컴, 미국의 퀄컴 에이피가 이제 강세를 띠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시장에서 이제 샤오미, 오포가 중요한데, 아, 그, 어, 비보라고 있죠. 오 위, 중, 그 중국의 오 위. 여기는 지금 삼성 거를 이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요 깨알 같은 지식은 여러분 알고 계시고요. 자, 시장 점유율이 지금 삼성전자가 구 점 칠 퍼센트 에이피 시장에서, 이게 근데, 어, 그 전년도 십구 년 대비로는 조금 하락했어요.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그래서 지금 한 우리나라가 오 등 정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음, 그 하이실리콘 있죠. 하이실리콘. 하이실리콘이 이제 화웨이 자회사인데, 여기가 퇴출되면 당연히 삼성의 에이피가 막 이제 다 가지고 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까지 보면, 어, 그 빈자리를 대만의, 어, 미디어텍이 사실은 거의 가져갔습니다. 그 지난해 뭐 샤오미도, 어, 미디어텍을 채택을 했죠. 그래서, 어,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에이엠디와의 협업을 통해서 요 시장, 이 에이피, 삼성의 에이피 시장도 조금 싹쓸이는 아니더라도 조금 선점을 해서 가지고 오겠다. 조금 이제 좋은 에이피를 좀 만들어 가지고 이 시장에서 좀 노리, 반등을 노리겠다, 이런, 어, 상황인데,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삼성전자가, 어, 파운드리도 외주화를 시작했다. 큰 변화를 가지고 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미지 센서 쪽이 외주화를 한다는 것은 소니도 잡고 티에스엠씨와도 잡겠다, 이런 거고, 그 스마트폰 에이피도 에이엠디하고 협업해서, 내가 안 되는 건 협업을 해야죠. 협업해서, 어, 글로벌 어떤 휴대폰 쪽에 에이피 시장을 잡겠다 하면 그런 어떤 깨알 같은 지식 여러분들에게 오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여러분.